송인종 선생님께 보내는 편지. 선생님께. 문득 창밖을 바라보다가 오래전 고등학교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을 떠올릴 때면 언제나 선생님 생각이 납니다. 저에게 수학을 가르쳐 주셨던, 아니, 단순한 수학 수업 그 이상을 전해주셨던 송인종 선생님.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어도 선생님께서 제 이름을 불러주시던 그 순간들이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처음 수학을 배울 때 저는 숫자가 빼곡한 문제들을 보면 한숨부터 쉬곤 했습니다. 공식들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도 몰라 매번 주눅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는 항상 학생들의 이름을 불러주시며 따뜻한 목소리로 질문을 던지셨지요. 신주영 학생, 일 번 문제를 읽어볼까요? 그 순간의 떨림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내 이름이 교실에서 울려 퍼진다는 것이 낯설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지만 선생님의 다정한 음성이 신기하게도 저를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조심스럽게 문제를 읽어나가며 저는 수학이라는 세계를 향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때부터 선생님의 수업 방식은 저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은 매일 열 문제씩 노트에 옮겨 풀도록 숙제를 내주셨고 일주일에 한 번 공책을 걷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공책이 다시 돌아올 때마다 마지막 문제 옆에는 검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작은 도장이었지만 그것은 제게 커다란 응원이 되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점점 커져갔고 그 도장을 받을 때마다 수학이 조금 더 가깝게 느껴졌습니다. 수업 시간도 특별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학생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차근차근 문제를 설명해 주셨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절대 혼자 고민하지 않게 해 주셨습니다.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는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숫자와 기호가 흩날리는 혼란스러운 세계 속에서도 길을 찾는 방법을 배웠고, 공식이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이해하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주 열 문제 시험을 보고 짝꿍과 서로 채점한 후 기준 점수에 미치지 못하면 교실 뒤로 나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살짝 볼을 꼬집으며 말씀하셨지요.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선생님의 작은 꼬집음은 벌이 아니라 격려였습니다. 다음번에는 꼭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고 그 마음이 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저는 점점 수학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선생님께 칭찬받고 싶어서 도장을 받고 싶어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문제를 풀면서 느껴지는 작은 성취감이 저를 더 끌어당겼습니다. 친구들이 모르는 문제를 가져와 저에게 물어볼 때마다 제 안에서 자신감이 싹 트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선생님께서 제 공책을 유심히 들여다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주영 학생, 점점 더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게 보여요. 정말 훌륭합니다. 그날 저는 집으로 가는 길 내내 행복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칭찬을 받은 것 같았고, 제 안에서 뭔가가 확실하게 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선생님과 함께한 이 학년의 시간이 지나고 졸업이 다가왔습니다. 졸업식이 끝나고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선생님 앞에 섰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수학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선생님께서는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수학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내 가능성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무엇이든 도전해 보길 바래요. 그렇게 저는 학교를 떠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 저는 세 아이의 엄마가 되었고 보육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딸도 교사가 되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볼 때면 선생님이 떠오릅니다. 때로는 아이들에게 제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어느 날 딸에게 물었습니다. 넌 왜 교사가 되고 싶었어? 딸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들려준 송인종 선생님 이야기 때문이야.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선생님의 따뜻한 가르침이 제 삶 속에서 여전히 빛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선생님, 혹시 지금도 어딘가에서 또 다른 학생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계신가요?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제게 용기와 자신감을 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선생님의 따뜻한 목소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을 거라고요. 선생님께서는 제게 단순히 수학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배우는 기쁨과 도전하는 용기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때의 경험 덕분에 저는 제 아이들에게도 같은 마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선생님께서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꼭 다시 뵙고 직접 감사 인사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자 신주영 올림.